짓이겨서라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추천해주신 회사한테는 내가 죄송할 필요는 없다. 예, 어차피 뭐 그런 거 아시고 주신 거 아니에요. 자, 구나. 아, 그렇지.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뭐 실제 출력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을 게임용 스피커라. 저는 게임을 안 한단 말이죠. 게임용 키보드, 게임용 마우스, 게임용 모니터. 오랜 고심 끝에 너무 궁금해서 스틸시리즈 아레나3 스피커를 한번 받아봤어요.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는 꽤 익숙한 브랜드 같아요. 스틸시리즈라고. 참고로 제가 약 2주 정도 이거를 써봤습니다. 받자마자 바로 뜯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모양부터 딱 보면은 유닛이 하나짜리죠. 그러니까 full range예요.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거는 아마 베이스 포트를 뒤가 아닌 앞으로 이렇게 뺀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겠지만 장점으로는 벽에 딱 붙여 놓아도 뒷벽으로 인한 뭐 저음의 반사 이런 효과가, 고가의 모니터링 스피커급으로 가면은 모든 스피커 하나마다 앰프 전원이 있고 앰프가 있고 모든 게 독립적으로 다 내장되어 있지만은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메인 앰프 보드는 이쪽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전원이 이렇게 들어가고 스피커 선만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3.5mm TRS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일단 PC라고 되어 있는데 컴퓨터 아웃풋과 연결해라. 그러니까 유선 인풋이죠. 그리고 AUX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아마 별도의 입력을 또 하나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블루투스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헤드셋은 아웃풋으로 보입니다. 스피커를 통해서 헤드셋으로 뭔가 소리를 빼줄 수 있는 그런 기능 같습니다. 전원 버튼 있고요. 볼륨 다이얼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USB 연결로 작동하는 스피커이지 않을까 했는데 순수한 powered 스피커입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100점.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자. 디자인 하나 보고 제가 받았습니다. 되게 예뻐요. 그릴이 좀 옵션으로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린 애들이 책상에 와서 아, 이거 뭐지? 하면서 손가락으로 한번 쑥 누르는 순간 이렇게 푹 들어가 버리죠. 한 가지 제가 안타까운 부분은 제가 너무 순진했던가? 스틸 시리즈라는 회사의 이름을 보고 난 이게 steel, 쇠로 금속으로 만들어진 줄 알았어요. 플라스틱입니다. <laughs> 예, 각도 조절이 좀 됩니다. 예, 바닥에 떨면 안 되니까 댐퍼 역할을 할 수 있게 고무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15W 2A, 그러니까 30W 아답터로 구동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거는 죽었다 깨라도 30W 이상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블루투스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틸시리즈 아레나3. 팔 길이 정도 놓고 딱 들었을 때 저음 양은 꽤 괜찮습니다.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최대 음량이에요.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방안이라는 공간에서 최고 볼륨일 때 아, 이 정도면 소리 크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넓은 공간에서는 최대 음량으로 해도 아, 조금 더 필요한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조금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출력이 얼마나 나오는지 좀 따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결 단자가 굉장히 많아요. 컴퓨터 앞에 세팅을 해놨더라도 블루투스로 재생을 시키는 경우가 또 많을 거예요. 근데 이 녀석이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블루투스하고 AUX하고 다 나와버려요. 블루투스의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나머지는 다 꺼야 되고, 유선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블루투스를 꺼야 되고, 여러 가지 소스에 switching을 하는 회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병렬로 싹 다 묶여서 뽑아낸 것 같아요. PC, AUX 단자 다 똑같습니다. 그 또 한 가지의 문제가 뭐냐면은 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걸 두 번 누르면은 불이 꺼지더라고요. 이게 꺼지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핸드폰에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내 핸드폰의 스피커가 이상한가? 고장났나? 여전히 지금 블루투스를 잡고 있습니다. 블루투스를 놔주질 않아요. 물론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를 끄거나 아니면 개별 기기 연결을 해제해서 연결을 끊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 귀찮죠. 누가 그렇게 하고 있나. 얘가 꺼지면 꺼져야 되는데 항상 물고 있어요, 얘가. 컴퓨터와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 컴퓨터에서 이 녀석의 음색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스틸시리즈라는 회사에서 나온 소나라는 소프트웨어인데 주로 하는 게임에 최적화된 EQ 세팅이 또 들어있어요. 로블록스도 있네. 아들내미한테 이 세팅으로 게임하라 그래야 되겠다. 음악용 preset도 있어요. 음악을 들을 때 제 기준에서는 가장 적합한 세팅은 sub bass와 베이스 중간 잠깐 올리는 거. 자, 왜냐하면은 저쪽 밑에 sub bass는 아무리 올려봤자 얘가 재생할 수가 없는 주파수예요. <laughs> 별 반응이 안 나옵니다. 뭔가 active하게 이 제품 내에서 음색을 조절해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컴퓨터의 원래 사운드 출력에 EQ를 조정해주는 그냥 소프트웨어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스틸시리즈를 쓰지 않은 다른 스피커를 연결해도 이 소프트웨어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이 소프트웨어는 맥킨토시에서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억지로 윈도우를 설치한 맥킨토시 노트북을 일부러 갖고 온 거예요. 이걸 쓰지 않고. 오늘은 좀 특별한 측정도 좀 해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자작으로 만든 스피커 또는 헤드폰 임피던스 phase 측정 박스입니다. 자, 일단 calibration을 좀 할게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측정! 몇 옴 스피커로 봐야 되나? 4옴 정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지금 보는 거는 임피던스와 위상 phase 그래프인데 이거는 일자로 됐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다음에 좀 디테일하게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러프하게만 한번 볼게요. 앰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스피커가 얼마나 부담스러운 녀석이냐. 한 170Hz 정도에서 공진점이 생기는데 그 점에서 뭐 phase는 거의 0에 가깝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앰프의 입장에서는 이런 점을 더 좋아해요. 제일 안 좋은 게 임피던스가 확 떨어지는데 위상도 확 틀어져 있는 경우, 그 앰프가 되게 힘들어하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뭐 그런 점도 안 보이고 전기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뭐 모난 스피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솔직히 아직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뜯는지. 짓이겨서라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추천해주신 회사한테는 내가 죄송할 필요는 없다. 예, 어차피 뭐 그런 거 아시고 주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보여요 지금. 그러니까 뭔가 시작점을 찾으면 돼. 밑에서 답이 안 나오는데. 오구나. 아, 그렇지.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뭔가 상식적으로 만들었네요. 아, 이거 몇 옴일까? 4옴 맞네. 아까 제가 측정한 거 맞다니까요. 4옴 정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되게 허접하게 만든 것 같죠? 정확히 나온다니까요. 자, 4옴에 15W라고 써 있습니다. 흡음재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흡음재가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거 하나도 없는 스피커도 많이 봤습니다. 중국 거. 제가 이걸 봐봤자 얼마나 알겠어요. 최소한의 신경을 쓰고 만든 제품이냐 아니냐, 그거 위주로 보는 겁니다. 톡스. 무슨 칩을 썼을까요? TPA3118. 아이고, 너무너무 익숙한 칩이네. 15V 8옴 기준으로 15W 곱하기 2, 30W가 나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 스펙으로 뻥치고 이렇게 만든 것 같진 않아요. 담백하게 잘 만들었어요. 소리 튜닝의 대가가 뭐 참여를 해서 뭐 어마어마한 소리를 튜닝을 했습니다, 뭐 이런 제품도 있지만은 음향회로 설계, 그리고 기구 설계, 어셈블리 프로세스, 뭐 요런 거가 잘 돼 있는 제품이 저는 오히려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15V면 15W가 가까이 나와야 되는데 왜 그런 크기의 소리가 안 나올까라는 점은 좀 궁금하네요. 실제 출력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를 이게 사실 정확하게 THD 몇 퍼센트에서 몇 와트 이렇게 그렇게 측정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얼추 이게 눈으로 봐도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최대 볼륨이고 입력을 최대로 밀어 넣었을 때 지금 출력을 보고 있는데 RMS 기준으로 6.8V 정도입니다. 11.5W. 물론 이 상태로도 반에서는 글쎄요, 꽤 충분한 볼륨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녀석으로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18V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20V 가까이 나와요. 지금 굉장히 고방전 배터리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는 굉장히 높은 전류까지 나오거든요. 똑같네요. 아, 회로가 뭐 출력 제한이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에 아답터 용량 부족 문제는 아니란 얘기죠. 스피커의 SPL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거 중고로 팝니다. <laughs> 새 거예요. <laughs> 어제 샀어요. 주파수 응답 곡선이라고 그러죠. FR, Frequency Response. 어려워요. 사실 이거 조금 환경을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비교 측정만 해볼게요. 비교 측정.
좋은 거는 좋죠. 좋은 거 좋아요. 근데 비교적으로 봤을 때 귀로 체감이 됐던 만큼 저음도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실제로 유효한 건 한 50에서 60Hz 정도네요. 아까 제가 EQ 세팅에서 60Hz 요 사이를 올려야지 그나마 그게 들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좀 굉장히 고음역인데 좀 예민하신 분들은 좀 피곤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13kHz부터 특성이 이렇게 좀 떨어지네요. 근데 사실 제 귀에는 크게 제 연연하는 부분은 아닌데 어쨌든 그런 특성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Distortion 있나 볼까요? Reference로 쟀던 거 1kHz 0.1% 아주 좋죠. 0.2%. 물론 아까보다 distortion이 조금 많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장점! 디자인, 그리고 입력 부분이 풍부하다. 거실이 아닌 방 안에서 듣기에는 충분하다. 안에 내부의 만듦새를 봤을 때 어거지스럽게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스펙을 막 적어놓거나 이러지 않았다. 기구 설계, 회로 설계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만든 걸로 보입니다. 자, 이제부터 단점. 방 안에서는 괜찮은데 조금 공간이 넓은 데서 듣기에는 볼륨이 조금 아쉽다. 뭔가 이걸 누르면서 뭐 유선, 블루투스, 뭐 AUX 이렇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연결하는 거를 트는 순간 모든 게 소리가 다 나와버려요, 한 번에. 또 한 가지 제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단점은 껐다고 생각했는데도 블루투스를 얘가 놔주질 않아. 핸드폰 보다가 왜 소리가 안 나오지? 하다가 아, 블루투스가 얘가 아직 잡고 있구나. 이렇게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게임을 좀 해볼까? 나도 아들내미랑 로블록스 하는 것도 머리 아파 죽겠어. 로블록스 애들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나도 이제 점점 기성세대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돌이파파였습니다.